최근 AAA 시상식에서 IVE의 안유진은 세심하고 배려 깊은 행동으로 다시 한번 네티즌들의 큰 칭찬을 받았다. 바쁜 무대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주변의 선배와 동료들을 돕는 것을 잊지 않았다. 안유진은 사람들 속을 헤치고 먼 곳에 앉은 선배에게 물을 전해주었고 드레스를 입고 있는 배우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테이블을 정리하는 세심함을 보였다. 집단 사진을 촬영할 때는 뒤에 있는 사람들을 가리지 않도록 멤버들에게 고개 숙여 인사할 것을 잊지 않았다. 또 실수로 떨어뜨린 안내지를 아무렇지 않게 치우는 모습은 그녀의 세밀함과 책임감을 잘 보여주었다. 이에 대해 네티즌들은 정말 바빴을 텐데 거의 멈추지 않고 움직였어요. 이런 세심한 행동은 어릴 때부터 배워온 습관일 거예요. 라고 언급했다. 네티즌들은 안유진이 무대에서 빛나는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아이돌로서의 책임감과 섬세한 마음을 잘 보여준다고 칭찬했다. 이번 시상식에서 안유진의 행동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